어, 앞서 우리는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한 건지를 낫게 해준 사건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베드로와 요한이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병자를 낫게 해 주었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사, 사실 이적, 특히 병고침에 관한 이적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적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적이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기이한 행적, 상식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 유의어로는 기적이 될 수 있겠죠. 신에 의하여 행해졌다라고 믿어지는 불가사의한 현상. 요약하자면 이적이라고 하고도 혹은 기적이라고도 일컫는 것은 인간이 일으킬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말은 자연히 이 이적의 근원을 하나님, 즉 신적인 존재로 우리를 거슬러 가도록 하게 하죠. 있을 수 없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를 모른다고 한다면 인간은 자연스럽게 그 일의 원인을 신적인 영역에 돌린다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이적 혹은 기적은 하나님 혹은 그 현상의 세계를 지배하는 존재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되는 현상을 말하는 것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우리는 이적과 기적을 가리켜서 초자연적인 현상, 자연적인 그 일들을 넘어선 현상이다라고 부르기도 하죠. 하지만 인간의 이성으로 강조되어지고 있는 근대 이후로 이 신의 영역에 있었던 이적 혹은 기적은 이제 학문이라고 하는 영역으로 끌어들여져서 수많은 논쟁과 논의를 일으키게 되었죠. 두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바루후 스피노자라는 인물이 있죠. 십칠 세기의 철학자입니다. 스페인계 부모를 둔 유대인으로서 네덜란드에서 태어났죠. 그는 이적에 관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기적이라는 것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자연법칙은 신의 뜻이므로 적어도 자연질서를 침해하는 것은 신 자신의 자기 모순을 뜻하기 때문이다. 이 사람의 주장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이 이 세상을 창조하고 세상을 움직이는 법칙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이 이 자연 법칙으로 우주를 다스리고 통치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자연 법칙이 깨지는 초자연적인 현상, 즉 기적을 허용하겠는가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초자연적인 현상, 이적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피노자라는 사람은 기적의 존재를 믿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스피노자가 이렇게 말한 데에는 아주 복잡한 정황이 있지만 뭐 중요한 건 아니죠. 여기서 생략하고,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흄이라는 사람인데 이 스피노자보다 조금 한 세기 뒤의 사람이죠. 이 사람은 어, 이 기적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적이라는 것이 크면 클수록, 큰 기적이면 큰 기적일수록 그것을 입증하는 데는 한층 더 실질적인 근거가 있어야 한다. 자연 법칙을 입증하는 데 막대한 증거가 있다. 기적이라고 할 경우에 예외적인 증거는 결코 이러한 경험에 바탕을 두는 증거보다 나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자연에서 일어나는 법칙을 입증하는 데 엄청난 많은 증거가 동원된다라고 하면 기적이라는 것을 입증하는 데도 마찬가지로 방대한 증거가 동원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흄도 역시 인간의 어떤 이성이나 경험에서 어긋나는 기적의 존재를 이런 식으로 이제 부정했다라는 것이죠. 뭐 철학자를 살펴보는 건 늘 머리 아픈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이 공통적으로 그렇다면 보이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의 이성 혹은 합리성에 의해서 설명되거나 부합되지 않는 한 기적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것이죠. 즉 증거가 없으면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무슨 일이든지 그것을 자기 안에 자기 세계로 끌어들여서 그것을 분석하고 평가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의 인간은 자기가 가진 어떤 경험의 세계를 소위 과학이라는 완강한 단어로 철저하게 방어하며 살아가죠. 소위 과학 만능주의 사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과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자기가 경험한 사건들을 분석해서 그것이 일어나는 일의 어떤 인과관계를 일반화된 법칙으로 설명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법칙은 질서를 상징하는 것이고, 따라서 인간은 그 질서화되고 규칙화된 그것 안에서 평안함을 느끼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인간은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규정된 삶에 보이지 않는 그 질서가 깨어질 때에 불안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거칠게 표현하면 기적에 관한 위의 두 사람의 철학자들의 태도는 사실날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가진 대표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익숙한 인물은 아닐지라도 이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니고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철학자들의 말이 아닌 성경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입장에서는 이러한 주장 앞에 우리는 다소 무식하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기적이라는 이름의 현상을 하나님의 자연 법칙이나 인간의 경험 법칙에 어긋난다라는 이유로 우리가 거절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인간에게, 사람들에게 그러할 권리가 있는가라고 우리는 질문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자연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연을 움직이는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성경은 그 창조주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셔서 온 우주 천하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당신이 친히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법칙을 깨뜨릴 수 있는 권리가 없으신 것일까요? 다소 말장난처럼 보일지만 결코 말장난 여기듯이 지나치지 못할 심각성이 잠재된 질문인 것이죠. 여러분, 예를 들어봅시다. 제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난다라는 규칙을 세웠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여덟 시에 일어나야 합니다. 여덟 시 십 분에 일어나서도 안 되고 아홉 시에 일어나서도 안 되고 조금 일찍인 일곱 시에 일어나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될까요? 안 될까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왜 말이 안 됩니까? 그 규칙과 그 규칙을 만든 사람이 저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제가 만든 규칙이 저보다 위에 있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규칙을 만든 사람이 더 위에 있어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자연과 온 우주 만물과 그 위에 운행하고 있는 그 법칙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러므로 만일 자연 법칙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해서 하나님마저 그 자연 법칙을 깨서는 안 된다라고 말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즉시 이런 오류를 범하는 셈인 것이죠. 자연 법칙을 가지고 그 자연 법칙을 만드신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이 그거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가둬놓고 제한했던 것. 따라서 우리는 기적에 대한 사람들의 태도, 인간의 태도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하게 기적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의 문제는 이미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기적의 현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났을 때에 우리의 할 일은 그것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 의미를 되새겨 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이 전하고 있는 이 사건은 인간이 얼마나 자기의 능력에서 벗어나는 일에 대해서 교만한지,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잘못 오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쟁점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거지가 다시금 걷게 된 사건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이 사람들을 보고 기도하러 들어가다가 이 사람을 낫게 했다라는 것이죠. 이 사건이 그냥 아, 이런 일이 있었어, 놀라운 일이야 라는 하나의 해프닝이었다면 조용히 지나갔을지도 모르겠지만, 베드로가 이 일에 대해서 놀라는 사람들 앞에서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의미에 대해서 해석하는 바람에 문제가 매우 복잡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했던 주장이 무엇입니까? 이 병자가 낫게 된 것은 어떠한 능력 때문이다. 그리고 이 능력은 하나님의 보내신 성령의 능력이다. 성령은 예수님께서 보내신 분이시다. 성령께서는 이 병자를 낫게 하는 능력을 보이심으로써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신다. 대략 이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주장으로 인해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자가 걷게 되는 이 기적의 사건은 보다 복잡한 국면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여기 이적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거기에 베드로가 이 이적의 의미를 설명함으로써 이제는 예수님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예수님이 과연 온 인류를 구원한 우리의 구원자인가 하고 하는 논쟁이 끼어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논쟁은 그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이시요 창조주이신 분의 아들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참 딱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사도행전 삼 장의 마지막 부분에서 오히려 이렇게 유대인들을 위로하죠. 형제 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무지해서 그렇게 행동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고 지은 죄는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 일입니다 라고 위로하죠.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이 일이 누구의 잘잘못을 따지는 문제가 아닌 것이 따지는 것은 무의미한 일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누가 뭐라 하더라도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인 것이죠. 베드로는 이들이 해야 할 일들을 이제 이렇게 알려줍니다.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아멘. 사람은 판단을 잘못할 수 있죠. 누구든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 모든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떠한 행동들을 했거나 어떠한 것을 주장했다가 그것이 틀렸으면 그것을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주장을 잘못이다라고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를 신성모독으로 여겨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죠.
그 부활하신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 구주로 이제는 몰랐다가 알았기 때문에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잘못을 저지른 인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이죠. 베드로는 이것을 향하여서 회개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들에게 분명한 대책과 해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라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두 부류의 인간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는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의 메시지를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에 따른 사람들이죠. 그 말을 따랐던 사람들은 성인 남성만 그 당시에 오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합니다. 또 하나는 이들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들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려주는데 이들은 간단한 말로 표현하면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다면 목사인 저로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식으로 알고 교양으로 알고 어떤 마음의 수양으로 알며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친밀함이 없는 사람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설교를 듣고 크게 화를 내게 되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그 자리에서 잡아서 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그들이 다시 모였죠. 이 자리에 모인 유대인의 공의회 의원들과 장로들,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들의 면모가 조금 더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죠. 앞장섰던 사람들이 누구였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사장, 대제사장 안나스라는 사람입니다. 주 칠 년부터 십오 년 무렵까지 대제사장으로 봉직했던 인물로 퇴임한 이후에도 산헤드린이라고 불리는 공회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인물이죠. 이 사람은 예수님을 판결하는 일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던 인물입니다. 또 가야바라는 인물이 등장하죠. 이 사람은 안나스의 사위로 주 십팔 년부터 삼십육 년까지 대제사장으로 일했고 유대인 공회의 당시 의장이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요한과 알렉산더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 몇 가지의 역사적인 사료들을 살펴보면 이 요한이라 기록된 인물은 주 삼십육 년경에 가야바의 후임으로 대제사장이 된 사람, 즉 요나단이라고 불리었던 사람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사람은 가야바의 아들인 것입니다. 이외에도 성경은 이날의 회합에는 대제사장의 가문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참석했다라고 증언하고 있죠.
오늘날 우리가 익숙한 방식으로 이날의 모임을 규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들을 이렇게 표현하고자 합니다. 종교와 사회 분야에서 강력한 기득권을 가진 사람, 집단. 이런 어떻습니까? 본문에서 열거한 인물들을 간단히 살펴보더라도 이들이 혈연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 종교와 사회 분야에서 적지 않은 영향력과 기득권을 행사했던 인물이라는 것이 쉽게 드러나는 부분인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이 한결같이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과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임을 잘못 알아보고 죽이기까지 했다는 사실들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데 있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들을 끌고 와서 이렇게 말할 때에 그들은 한사코 베드로의 말을 부인하죠. 먼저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과 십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그리고 베드로는 마침내 다음과 같은 놀라운 결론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러한 폭탄 선언이 등장하자 이들은 즉시 이제 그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의논하게 되죠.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아멘. 그럼 이들이 그나마 인정하는 것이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있죠. 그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알던 그 장애인이 기적적으로 걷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이 일이 더 널리 퍼지는 결과만은 결사적으로 막으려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비겁하게도 이 시점에서 사태를 무마하고 타협하려고 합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 세우고 다시는 이 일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말하지 말라고 협박하게 되죠. 이들은 어째서 이 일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는 결론을 내리게 된 것일까요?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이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꿰뚫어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게 되죠. 같이 봅니다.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하나의 큰 질문이 놓여 있죠. 그 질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것인가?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인 것입니다. 인간의 말을 듣지 않으면 큰 벌이 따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 벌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간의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인간의 말을 듣는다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이 되는데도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결국 베드로가 만든 질문은 우리가 무엇을 더 무서워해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인 셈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베드로와 요한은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했죠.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 때문에 어쩌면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큰 해를 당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들 모두는 순교하게 되죠. 그러나 그들은 차라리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낫다라는 판단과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간보다는 하나님이 더 무서웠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기에 또 한 종류의 인간이 있죠. 앞에서 말씀드린 소위 지도자들입니다. 이들은 이적을 보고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서 베드로와 요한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결국 자신들이 믿는 종교적인 진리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더 두려워했던 것이죠. 이들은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권력과 명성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들은 나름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확신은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 정도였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확신은 자기들이 바라보는 인간의 시선을 이길 정도로 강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죽일 때는, 십자가에 못 박을 때는 대중들을 선동해서 그 분위기로 몰아가는데 성공했지만 지금의 사정은 그때와 달랐다라는 것이죠. 다수가 그들의 의견들을 따르기보다는 베드로와 요한을 지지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힘이라는 것은, 그리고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삶의 확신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한심한 것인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맹신하는 민주주의라는 것의 민낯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교회는 철저하게 민주주의가 아니라 신정주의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함께 모인 성도들이 다 맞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것입니다.
세상이 다 손가락질하고 핍박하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말씀이 맞다라고 하면 그것은 맞는 것이죠. 이 진리를 따라서 주님의 몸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부류의 사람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대중의 존중을 받고 세상에서 부러울 것 없이 살아가는 지도자 무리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온갖 것들을 다 누리는 기득권층이었습니다. 무엇에든지 얼굴을 들이밀고 자신의 종교적인 지식과 경험을 자랑스럽게 보여주던 사람들이죠. 그들은 진리의 수호자로서 자처하면서 예수라는 한 인물을 신성 모독이라는 이유로 잔인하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도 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예수를 죽인 일에 대해서 정말 자신이 있었다면, 그것이 그들이 생명을 걸 만큼 맹신하고 있는 진리였다면, 그들은 대중이 그들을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관계없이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재판했어야 하는 것이죠. 그들이 믿고 따르는 진리 안에서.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의 능력 앞에서 그들의 확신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위와 권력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명백하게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진리라고 여겼던 확신과 자부심이 대중의 지지를 얻지 못하자 비겁하게 그들은 꼬리를 내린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행한 일에 대해서 그 정도밖에 확신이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믿고 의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진리가 아니었던 것이죠. 즉 하나님의 진리라고 가리워져 있는 거짓 가면 속에 인간의 인기와 대중의 지지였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바로 베드로와 요한으로 대표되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생이신 예수님을 버리고 각자 살 길을 찾아서 고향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여자 하인 앞에서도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자 그들의 삶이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그렇게도 두려워하던 인간보다는 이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게 된 것이죠. 그들은 인간의 위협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사도들은 그들의 행동을 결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동을 어떻게 판단하실까, 오직 이 기준에만 충실했던 사람으로 변화되어진 것이죠. 사도들은 사람을 두려워하지도 그들이 가할 위협을 두려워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들을, 그분을 구주로 고백하는 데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도 결코 염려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철저하게 부인했던, 자신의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왔던 이들이 이처럼 변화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릴 때에 주님께서 부어주셨던 바로 그 성령의 능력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인가에 심취해서 아주 자신만만하게 큰 소리치는 사람들을 자주 봅니다. 소위 개똥 철학에 심취돼서 고래고래 궤변을 늘어놓는 사람들을 자주 본다라는 것이죠. 어디선가 무슨 책을 읽었던지 그걸로 마치 세상을 다 꿰뚫어 보는 듯이 사설을 늘어놓는 사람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는 언제 어디서나 아주 단순한 기준으로서 판단될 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무엇으로 하여금 사람으로 기꺼이 죽기까지 복종하게 하는가인 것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교회라고 칭함받는 우리는 지금 어떤 진리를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믿고 확신하는 그 진리가 진리인 것을 우리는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진리라고 주장하고 믿고 따르는 그 진리를 위해서 기꺼이 우리 자신의 삶을 우리가 내어놓지 못한다면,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세상의 아주 사소한 것 하나조차도 우리가 포기하고 내려놓지 못한다면 그것은 진리인지 아닌지의 여부와 상관없이 그것은 이미 진리가 아닌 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다시금 되새기면서 이 시대 가운데 거룩한 성도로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가 믿는 진리가 과연 어떠한 것인지 다시금 이 말씀의 거울 앞에 점검하고 조명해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이 마지막 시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주님의 몸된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